이번 영상은 인클라인 푸쉬 업 온 체어 운동 영상입니다. 인클라인 푸쉬 업 온 체어 맨몸 운동의 주동근 및 보조근입니다. 주동근으로는 삼두근, 대흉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삼각근과 복근, 승모근이 있습니다. 의자가 미끄러지지 않는 곳에서 진행합니다. 의자 앞에 서서 손을 어깨 너비로 벌려 가장자리에 놓아줍니다. 발을 뒤로 뻗어 몸이 직선이 되도록 하고 팔은 곧게 펴줍니다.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천천히 가슴을 의자 쪽으로 내려줍니다. 이때 팔꿈치는 몸통에 가깝게 유지합니다. 어깨의 근육을 느끼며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갑니다. 삼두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호흡법으로는 동작을 시작할 때 들이마시고 원래 자세로 돌아갈 때 숨을 내쉽니다. 주의점으로는 몸을 곧게 유지하고 허리가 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한 세트당 십에서 십오 회 정도를 수행하고 세트는 이에서 세 세트를 수행합니다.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삼십 초에서 육십 초를 가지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인클라인 푸쉬 업 온 체어 교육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